자, 쥐가 날 때 누가 옆에 동반자가 있으면 그렇게 옆에서 사람이 도와주면 되는데 문제는 정말 혼자 있을 때입니다. 혼자 있을 때 어떻게 하지를 못해서 쥐난 상황이 길어지면서 굉장히 아파지고, 그럴 때는 저는 쥐가 났다 생각하면 빠르게 일어나서 벽으로 다가가서 네, 이렇게 뒤에서부터 다리를 핀 채로 벽에 대고 그 다음에 앞으로 접근을 쭉 해주면 굉장히 강력하게 이게 당겨집니다. 이렇게 해서 쥐가 사라질 때까지 한 오 초에서 십 초만 있으면 쥐가 싹 사라집니다.
혼자서 할 수 있는 거 아주 좋은 방법이라서 진짜 좋은 팁 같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 전에 저는 꼭 먹습니다. 수분이 부족해서 소금, 식초, 물을 충분히 해서 먹고, 그 다음에 뭐 음식은 항상 보면 쥐가 많이 나는 사람은 이제 견과류, 두부나 해조류, 칼륨, 마그네슘, 나트륨이 풍부한 음식을 특히 이걸 먹어줘야 되고, 저는 꼭 하는 게 있습니다. 자기 전에 반신욕 꼭 시키고, 그 다음에 더 좋은 거는 제가 이제 습관적으로